오늘은 빙엑스 이벤트를 들고 와봤는데요. 가입하고 신원 인증만 해도 110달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진짜 간단한 가입과 신원 인증만 하면 되는데 안 하면 정말 손해겠죠? 우선 가입 방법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마지막에는 입출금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 이메일 주소에 평소 쓰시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비밀번호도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Claim Reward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메일 주소로 인증번호가 갔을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인증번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해 주신 다음에 똑같이 Claim Reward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벌써 가입이 완료되었는데요. 이제 신원 인증을 위해서 빙엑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아 주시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해 주세요. 어플 설치 후에 실행시켜 주시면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로그인 눌러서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 해주세요. 퍼즐을 당겨서 맞춰주시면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이 되는데요. 또다시 한번 퍼즐을 당겨서 맞춰주시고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로그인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요. 좌측 상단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세팅에 Verification 탭을 들어가 주십니다. 여기서 첫 번째 Verify Now 클릭해 주시고 저희들 국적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Countries 클릭한 다음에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진행된다는 내용인데요. Continue 눌러주시고 신분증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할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신분증을 빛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신 다음에 검토해 보시고 잘 나왔다 싶으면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면 됩니다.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요. 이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 초록색 원이 그려지면서 촬영이 완료됩니다. 약 2분 안에 신원인증 완료되며 거절당하는 경우에는 보통 신분증이 선명하게 촬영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볼 텐데요. 보안 인증은 따로 증정금을 지급해 주지는 않지만 우리들의 코인 안전을 위해서 꼭 해주셔야 하는 작업입니다. 약 2분이면 완료되니까 똑같이 따라 해주시면 되세요. Security Center 들어가 주셔서 여기에 구글 Authenticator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 창이 나올 텐데 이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해당 어플을 받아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검색하신 다음에 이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받은 다음에 여기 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올 텐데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후에 설정키 입력 들어가 줍니다. 해당 창에서 다시 빙엑스로 돌아가면 넥스트 눌러주신 후에 본인이 발급받은 키를 카피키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 계정 이름에는 빙엑스, 내 키에는 아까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발급되는데요. 이 해당 코드는 30초마다 초기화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빙엑스로 돌아오셔서 넥스트 눌러주신 후에 Send 눌러서 받은 코드 입력해 주시고 이 구글 OTP 번호를 빙엑스 돌아가서 입력해 주시면 링크를 바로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OTP 보안 인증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인증 완료까지 다 되셨다면요. 홈 누르시고 상단 왼쪽 동그라미 클릭, 세 번째 줄에 바우처를 클릭하시고 각각 redeem을 클릭해 주시면 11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받으셨다면 다음으로는 입출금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데요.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한 후 해외 거래소 빙엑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을 추천드립니다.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인데요. 우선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리플 클릭해 주시고 지정가와 시정가가 있는데 원하시는 만큼 리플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상단 입출금 탭에 리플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에 들어가 주세요. 리플 확인해 주시고 출금 수량 최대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이제 여기에 받는 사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면 되는데요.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를 각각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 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는 것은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100만원 이상일 때는 트래블 룰이 적용되는데 빙엑스 거래소는 이제 막 국내 활동을 시작한 거래소여서 업비트와의 트래블 룰 연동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보내시거나 트래블 룰이 연동되어 있는 비트겟 같은 해외 거래소를 한 번 더 거쳐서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빙엑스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Asset, Deposit 눌러줍니다. 여기 Select에 XRP 리플을 검색해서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무조건 여기 첫 번째 리플 네트워크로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본인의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 주소와 태그를 복사해서 업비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완료하셨다면 아래 체크 버튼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네이버 인증과 카카오톡 인증이 나오는데요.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약 5분 정도 후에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빙엑스에 다시 들어와 주셔서 Asset 눌러주시고 Fund Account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리플이 입금 완료된 모습인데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USDT 달러로 교환해 줘야 합니다. 교환 방법은 리플 우측에 trade 버튼을 눌러주는데요. 여기에 마켓 시장가와 limit 지정가가 있는데 저는 정확한 거래를 위해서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리플을 판매해 줄 거기 때문에 sell 버튼 눌러주고 수량 최대로 당긴 후에 sell XRP 눌러줍니다. 체크해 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 리플 판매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다시 Asset Fund Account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USDT로 바뀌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해당 달러를 선물 거래를 위해 여기 현물 지갑에서 futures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줘야 합니다. 해당 방법은 여기 transfer 전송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Fund Account에서 Perpetual Futures 선물 지갑으로 USDT 달러를 전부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futures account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선물 지갑에 달러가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작업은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빙엑스 이벤트를 들고 와봤는데요. 가입하고 신원 인증만 해도 110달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진짜 간단한 가입과 신원 인증만 하면 되는데 안 하면 정말 손해겠죠? 우선 가입 방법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마지막에는 입출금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 이메일 주소에 평소 쓰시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비밀번호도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Claim Reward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메일 주소로 인증번호가 갔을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인증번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해 주신 다음에 똑같이 Claim Reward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벌써 가입이 완료되었는데요. 이제 신원 인증을 위해서 빙엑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아 주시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해 주세요. 어플 설치 후에 실행시켜 주시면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로그인 눌러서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 해주세요. 퍼즐을 당겨서 맞춰주시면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이 되는데요. 또다시 한번 퍼즐을 당겨서 맞춰주시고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로그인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요. 좌측 상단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세팅에 Verification 탭을 들어가 주십니다. 여기서 첫 번째 Verify Now 클릭해 주시고 저희들 국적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Countries 클릭한 다음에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진행된다는 내용인데요.
Continue 눌러주시고 신분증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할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신분증을 빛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신 다음에 검토해 보시고 잘 나왔다 싶으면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면 됩니다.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요. 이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 초록색 원이 그려지면서 촬영이 완료됩니다. 약 2분 안에 신원인증 완료되며 거절당하는 경우에는 보통 신분증이 선명하게 촬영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볼 텐데요. 보안 인증은 따로 증정금을 지급해 주지는 않지만 우리들의 코인 안전을 위해서 꼭 해주셔야 하는 작업입니다. 약 2분이면 완료되니까 똑같이 따라 해주시면 되세요. Security Center 들어가 주셔서 여기에 구글 Authenticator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 창이 나올 텐데 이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해당 어플을 받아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검색하신 다음에 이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받은 다음에 여기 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올 텐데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후에 설정키 입력 들어가 줍니다. 해당 창에서 다시 빙엑스로 돌아가면 Next 눌러주신 후에 본인이 발급받은 키를 카피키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 계정 이름에는 빙엑스, 내 키에는 아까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발급되는데요. 이 해당 코드는 30초마다 초기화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빙엑스로 돌아오셔서 Next 눌러주신 후에 Send 눌러서 받은 코드 입력해 주시고 이 구글 OTP 번호를 빙엑스 돌아가서 입력해 주시면 링크를 바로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OTP 보안 인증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인증 완료까지 다 되셨다면요. 홈 누르시고 상단 왼쪽 동그라미 클릭, 세 번째 줄에 바우처를 클릭하시고 각각 Redeem을 클릭해 주시면 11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받으셨다면 다음으로는 입출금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데요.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한 후 해외 거래소 빙엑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을 추천드립니다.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인데요. 우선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리플 클릭해 주시고 지정가와 시정가가 있는데 원하시는 만큼 리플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상단 입출금 탭에 리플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에 들어가 주세요. 리플 확인해 주시고 출금 수량 최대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이제 여기에 받는 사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면 되는데요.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를 각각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travel rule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는 것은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100만원 이상일 때는 travel rule이 적용되는데 빙엑스 거래소는 이제 막 국내 활동을 시작한 거래소여서 업비트와의 travel rule 연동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보내시거나 travel rule이 연동되어 있는 비트겟 같은 해외 거래소를 한 번 더 거쳐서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빙엑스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Asset, Deposit 눌러줍니다. 여기 Select에 XRP 리플을 검색해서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무조건 여기 첫 번째 리플 네트워크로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본인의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 주소와 태그를 복사해서 업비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완료하셨다면 아래 체크 버튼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네이버 인증과 카카오톡 인증이 나오는데요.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약 5분 정도 후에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빙엑스에 다시 들어와 주셔서 Asset 눌러주시고 Fund Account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리플이 입금 완료된 모습인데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USDT 달러로 교환해 줘야 합니다. 교환 방법은 리플 우측에 Trade 버튼을 눌러주는데요. 여기에 마켓 시장가와 limit 지정가가 있는데 저는 정확한 거래를 위해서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리플을 판매해 줄 거기 때문에 Sell 버튼 눌러주고 수량 최대로 당긴 후에 Sell XRP 눌러줍니다. 체크해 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 리플 판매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다시 Asset Fund Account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USDT로 바뀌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해당 달러를 선물 거래를 위해 여기 현물 지갑에서 퓨처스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줘야 합니다. 해당 방법은 여기 Transfer 전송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Fund Account에서 Perpetual Futures 선물 지갑으로 USDT 달러를 전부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Futures Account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선물 지갑에 달러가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작업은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